반갑습니다. 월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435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435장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잡으시고 우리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마음을 깨닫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하기 원합니다. 믿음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주께 드리는 그 귀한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크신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두어 주 사도행전을 쉬었는데 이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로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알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이 우리도 죄도 정하지 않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바울이 빌립보에 도착한 이후에 회당이 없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남지 않은 유대인들이 기도처로 모여 함께 예배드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바울이 성밖 기도처에서 가서 거기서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루디아가 바울이 전한 복음에 회심하게 돼요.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는 데서 큰 후원자가 되게 됩니다. 루디아는 자기의 집을 바울의 처소로서 제공하게 되고, 바울의 일행은 이제 루디아의 집을 통해서 어떤 베이스를 삼아서 빌립보에 대한 귀한 복음을 더욱더 왕성하게 전하게 되죠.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 특별한 한 일이 생겼는 게, 이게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 그로부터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귀신 들린 여종이 어떤 여종이었냐면 그 귀신으로 말미암아 점을 잘 쳤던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잘 치면서 이제 그 종을 샀던 주인들에게 많은 이익을 줬던 거예요. 하지만 이제 바울이 이제 귀신을 쫓아내면서 이 여종은 자유를 얻었지만 더 이상 점을 칠 수가 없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이, 그것도 주인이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었나 봐요. 이 주인들이 이제 바울을 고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 때문에 손해를 본 거에서 앙갚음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바울과 바울의 일행 실라를 붙잡아 사회 질서를 어지럽힌다라고 비방하면서 관리들에게 데려갔고, 관리들은 뭐 전후 사정을 잘 살피지도 않은 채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자기들이 판단해서 바울과 실라를 매를 때리고 그날 밤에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근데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요, 슬퍼하고 괴로워하기보다는 하나님을 기뻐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25절을 보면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을 불렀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찬송 소리를 모든 그 감옥에 있는 죄수들이 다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아마도 바울과 실라가 자기들만 들릴 정도로 찬송을 한 게 아니라 아주 큰 소리로 찬송을 한가 봅니다. 자, 여러분, 이런 걸 보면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않았던 거예요. 오히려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을 기뻐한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요? 그 답은 분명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이 감옥에 갇힌 일이 그냥 마땅하다, 당연하다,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즉 복음을 전파하는 가운데 수시로 일어나는 일이에요.
지금 바울은 2차 선교여행인데 그는 이미 1차 선교여행 때 죽었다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루스드라에서 유대인들이 돌을 던져서 맞아서, 성경 본문을 보면 사람들이 바울이 돌에 맞아 그 자리에서 실신해버리니까 죽은 줄 알고 있어요. 그런 목숨을 내어놓는 그런 위기를 바울은 경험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감옥에 갇힌 이 별일 아닌 거예요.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다 보면 이런 핍박도 받고 박해를 받을 수 있다. 물론 불편하죠. 어렵고 힘들죠. 하지만 그럼에도 낙심하지 않아요. 예, 자신이 오히려 이 복음을 잘 전하는 게 잘된 일이다. 아마 이렇게 나를 핍박하는 거 보면 이 일은 분명하게 마땅한 일이다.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과 실라 안에 진짜 믿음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가는 일들에 대한 마음을 쓰다 보니 자신들에게 불편함이 오는 게 오히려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당연하게 여기게 됐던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기쁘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가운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게 무슨 일이냐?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그날 밤에. 그날 밤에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물론 지금 이제 빌립보가 터키와 맞붙어 있는 접경 지역입니다. 이 땅이 지진대에 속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진이 가끔 일어난 걸로 봅니다. 역사적 기록으로. 근데 왜 우연찮게 그날 밤에 일어났냐? 예. 그리고 이 지진이 일어나면서 이 감옥에 큰 일이 나타나요. 감옥의 문이 열리고 죄수들의 발에 채워진 쇠사슬들이 풀려진 겁니다. 어디로 이동하지 못하게 쇠사슬을 메어놨는데 그 쇠사슬이 묶인 것들이 풀려난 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죄인들이요, 맘만 먹으면 이 감옥을 나갈 수 있었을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 26절 보면요, 이 일을, 이 지진 난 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여러분, 이해가 뭐죠? 이해? 지금 바로 그 전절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을 불렀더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지진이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성경 뭐라고 기록하냐면, 바울이 기도하고 실라와 함께 찬송을 부르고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지진이 나서 옥의 문이 열렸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습니까? 지금 빌립보 일어난 지진이 빌립보 감옥에 갇힌 바울을 위해서 또 바울로 인해서 일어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복음은 죄와 사망의 나라를 무너뜨립니다. 그것을 쫓아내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선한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 건 그 자체로의 어떤 기적과 그 자체로의 어떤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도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이 들어온다, 이런 역사를 통해서 들어온다라는 걸 보여준 거예요.
근데 이 똑같은 일이 빌립보 감옥에서 일어난 겁니다. 죄악의 권세에 매여 선하고 의로운 걸 분별하지 못한 유대인들, 그리고 그 관리들이 그 죄 없이 갇힌 매를 때리고 죄 없이 옥에 가둔 바울과 실라, 그러나 그들을 다시 자유케 하려고 그리고 죄악의 권세를 물리치는 하나님 나라의 권능이 그날 밤에 나타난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의 복음은 단지 우리에게 죄와 용서와 영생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의 복음은 지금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죄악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를 세우고 사망의 저주와 모든 고통을 쫓아내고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이루려는 게, 그게 예수 복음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땅에서 지금 하고 있는 복음의 능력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러한 와중에 애매하게 어려움을 당하는 자가 생겼어요. 그 사람이 이 빌립보 감옥의 간수였습니다. 죄인을 지키고 도망가지 못하게 하는 일이 간수의 책무인데, 지금 지진이 일어나고 감옥이 부서지고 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어지면서 죄인들이 도망갈 길이 생겼다 보니까 이 일에 대해서 물론 천재지변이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의 책임을 그죠 변명할 수 있지만, 그러나 간수로서는 이것을 그냥 눈뜨고 보기만 한다는, 어떻게 보면 자기의 책임을 추궁당할 수 있는 이런 일이 나타난 거예요. 간수가 그래서 지진이 나면서 문이 열리자 마음이 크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일명 멘붕이 온 것 같습니다. 정신이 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나머지 책임을 추궁당하고 자기가 책임질 수가 없다고 생각한 나머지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간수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현실은요, 간수가 생각한 것과는 다릅니다. 이 감옥에서 누구도 타락하지 않았어요. 그 어떤 사람도 타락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왜 간수들이 이 지진이 났을 때 나가지 않았을까요? 물론 지진이 나서 자신들도 이게 무슨 일이지 영문을 모르고 혼란에 빠졌기도 했겠지만, 제가 볼 땐 더 큰 이유가 있어요. 바울의 영향 때문입니다. 여러분, 조금 지진이 나기 전까지 바울과 실라가 찬송가를 부른 거예요. 그 모든 죄수들이 그 찬송가를 듣고 있었어요. 그러던 가운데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렸을 때 이 죄인들은 하나님의 권능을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는 못하겠지만 무언가 이거 분명한 이 찬송을 부른 거에 대한 어떤 영향 때문인 거다. 그러다 보니 움직일 수 없었던 거예요. 쉽게 움직일 수 없었던 거예요. 근데 간수는 정신이 나가버려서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를 모른 채 그냥 자기가 죽으려고만 한 거예요. 이때 바울과 실라가 이 간수에게 소리쳤습니다. 하지 말라. 너 사람을 해하지 말라. 죄수들이 하나도 나가지 않았다. 두려워 말라.
그러자 이 간수가 바울의 말에 정신을 차리고 상황을 파악한 후에 자신의 그 말을 한 바울 앞에 와서 엎드려 빕니다. 예, 무언가 진짜 하나님의 어떤 신성을 느낀 거죠. 아, 무언가 여기 구원의 길이 있구나. 그래서 자신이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바울에게 요청하고, 예, 그래서 바울이 여기에 대해서 대답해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게 되죠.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결국 이 밤에 이 간수가 어떻게 되죠? 예, 이게 참 재밌는 일인데, 간수가 아예 바울과 바울 실라를 자기 집으로 데려가요. 그러니까 옥문을 나선 거예요. 다른 죄수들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다른 간수가 지켰는지 모르겠지만 간수의 집으로 데려가서 그 집 모두 식구들에게 바울이 복음을 듣게 하고, 또 그걸 다 듣고 난 다음에 모든 식구들이 바울에게 세례를 받게 돼요. 여러분, 어떤 면에서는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참 불편하기도 하지만, 어떤 이에게는 이게 다시 일어설 소망과 힘을 주기도 합니다. 복음은 그런 거예요. 한편으로는 죄악을 무너뜨리지만 한편으로는 낙심하고 실망한 자들에게 다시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다시 살 소망을 허락하는 거예요. 본문에 기록된 간수가 이와 같은 경우, 지진이 나서 감옥이 부서지고 죄수들이 타락할 수 있는 이 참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도무지 자신으로 어찌할지 몰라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하는 그 큰 어떤 낭망의 순간에, 예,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들어오고, 그죠? 자신이 어떤 지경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도움을 받고 구원을 받아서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됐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겁니다. 복음은 사람을 살립니다. 죄악을 무너뜨리고 사람의 나라를 깨지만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세웁니다. 할렐루야. 야, 복음의 초점은 바로 이거예요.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사람의 인생을 다시 세우는 거예요. 사람의 인생 가운데 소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 이게 복음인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두 가지의 일이 나타났습니다. 네, 사도 바울과 실라가 기도했더니 지진이 나서 옥문이 깨졌다. 즉 복음의 역사로 인하여 죄의 나라가 무너지고 죄의 권세가 깨져버린 거죠. 그리고 동시에 스스로 어떤 살소망을 잃어버린 채 목숨을 끊으려고 낙망했던 한 간수를 바울과 실라 입을 통해서 그 복음이 들어가 그를 다시 살게 하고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구원의 역사를 만들었다.
여러분, 복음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입니다. 죄악의 나라가 깨지고 하나님의 생명 역사가 세워져가는 게 바로 복음이다. 그래서 예수의 복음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살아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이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또다시 확인시켜주는 것이다. 여러분, 복음은 그저 우리에게 잠깐의 위로와 그리고 어떤 뭐랄까 이 땅에서 사는 어떤 위로, 그 다음에 죽은 다음에 어떤 내세를 전해준 그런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지금 당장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와 생명을 세웁니다. 죄악을 깨트리고 생명의 나라를 세웁니다. 하나님의 선함과 의로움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거룩하고 영광의 나라가 나타나서 정말 참되게 살아나는 나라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복음이다. 여러분, 오늘 이 복음을 다시 한번 만나십시오. 이 복음을 다시 붙드십시오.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솟아나는 생명의 역사로 용기를 갖고 더욱더 힘차게 살아나는 그런 귀한 일들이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복음을 붙잡을 때 하나님 우리를 살리실 것입니다. 복음을 의지할 때 우리 안에는 죄악의 나라가 깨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은혜를 다시 한번 마음에 기억하면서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을 통해 나타났던 저 빌립보 감옥에서의 역사들, 죄악은 깨지고 하나님의 생명의 나라는 세워졌습니다. 낙심했던 영혼들이 다시 살아났던 그 일들이 저 감옥 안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무언가에 갇혀있고 매여 있을 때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옵시고, 매여있던 영혼들이 더욱더 참된 생명의 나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정말 귀한 믿음의 나라를 세워가는 복된 성도들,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복음의 능력과 권세와 그 의미를 다시 깨닫게 하시고, 복음을 의지하고 복음과 함께 살아가는 성도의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의 삶이 시작됩니다. 힘껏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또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시며, 더욱더 주의 복음으로 인하여 참되고 부요로운 기쁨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안에 온전한 생명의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길 주께 고백하며 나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의 심령과 그들의 모든 삶의 터전들 위해, 몸된 새로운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